그러기에는
너무 많이 타.
이 모든 사건을 파헤쳐서 정의를 실현하고
굳이? 음. 차라리 뽑, 그럴,
싸우면은 이즈,
말겠어.
그럴, 어, 차라리 그럴 거면 뽑기가 나아.
이즈만 패자, 이즈만. 인베 방어 가시죠, 방어.
뱅어.
아, 근데 진짜 노틸 저기 오네? 어, 장화하고 있어, 벌써.
정글 노틸.
나 이거 와드 하나 받고.
야삐 야삐.
서류 작업보단 현장이 낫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그래.
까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니, 깎고.
와드 박지 않았나?
제가 놓친다고요?
노틸 정글 요즘 좀 나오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절대 그럴 리 없죠.
음.
여기 있어요? 레오나.
오케이.
당신이 한 발언은 법정에서 불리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아, 저 이거 뺏어 먹고 가려고.
깼다.
나이스. 아이씨.
조사해보도록 하죠.
어, 왜 그래요?
뭐 Q 두 대 맞았지.
어, 저 서푸시는 우리 거.
명예를 쫓는 게 인생의 전부가 아니야, 이즈리얼.
레오나 저 앞에 와서 다 그냥 대놓고 있길래 정글러가 그냥 무시하고 온 줄 알았네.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일입니다.
와, 저걸 아랫몸으로 이렇게 한다고? 이거.
아이고.
이제 항복하시죠.
아이고, 타워나 아쉽다.
아, 내가 저, 정화지? 아유.
이즈 보호막이에요?
아, 오케이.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
나이스.
그,
아유, 저예요, 저. 이즈 하잖아. 이즈 마나 없어요?
오케이.
저도 마나 없어요. 아, 까비! 아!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이거,
네, 보호막 낚시예요.
이거 라인 밀, 빨리 밀고, 어, 빨리 밀고 지금.
네.
봉사하러 온 게 아니에요.
레오나 왔다.
지키려고 온 거죠.
이지지.
레오나 미아.
레오나 미야.
오케이, 확인.
아, 바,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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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노틸 노플.
네.
아.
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증거부터 조사해야 하는 법이죠.
노틸 팔 분 오십 초. 어, 까비. 잡았다. Nice. Top 못 가, top 못 가.
이즈 미아.
나 여기서, 여기다 홀딩 시키죠, 그냥.
바짝 추적 중.
오케이.
덫은 신경 쓰지 마. 이제 결판 내볼까요?
레오나 저걸 맞아주러 가네.
갑니다. 미드 갑니다.
그리고
이것 무기를 버려라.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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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아,
형, 그거 시, 정화가, 정화를 까비.
정화 너무 늦었다. 잡았다. 나이스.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펴야 하는 법.
나 이제 누가 서포시지?
아, 아까 그거.
이 정도면 다 잡았어요.
난 언제나 승리를 겨냥해요. 빗나가는 법이 없죠.
나이스!
레, 레오나 플 썼나?
어, 응, 방금.
네, 풀 썼어요. 방금, 방금.
다시 생각해.
뭐야.
법 앞에 자비란 없다.
이제 방금 집 갔다 온 거 아니야?
네. 그냥 저 팼어요 그냥.
음.
건방지길래.
수사 시작.
이거 세구만.
감사해요.
앞에 보다 천천히.
이집 해야 되는데?
저 만 없어요. 저 만 없어요.
아,
그냥 천천히 싸워, 천천히 싸워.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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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제가 더블 맞아줬고.
필트오버의 중심은
아,
나이스.
시민이야.
미쳤잖아. 집.
어, 이거 한 칸 먹고 가야 돼.
네, 뭐 드시고 오세요.
돌아올 때까지 현장 건드리지 마.
어떤데, 어떤데?
너무 좋은 걸.
근데 레오나도 못하는데? 레오나가 아무것도 안 함. 저쪽 미드 정글의 티어가 높았나?
노틸, 노틸.
노플, 노플, 노플.
어, 녹턴, 녹턴.
어떤 상황에서도 훌륭한 수사관은 침착함을
어, 이거 죽었네.
아, 까비.
유지하는 법이죠.
에이,
아,
이거는 한 번만 좋아하는 거구나.
아, 녹턴 생각을 못했다.
<clears throat>
까비.
어디 이번 사건도 파헤쳐볼까?
미친 거 아니야? 형 이거 보지?
아, 너 너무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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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아, 오케이.
너무 멀어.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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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구함 죽어.
항상 세 걸음은 앞서야만 해. 훌륭했어. 도망칠 수. 그럼 그렇지.
오, 나이스 갱.
별거 아니네.
용크.
오케이, 이거 밀고 감.
응,
얘들 이거 감.
네.
흥미로운 사건은 언제나 환영이죠.
보안관 부르신 분?
오우씨, 템포 졸라 그거 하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거!
진짜 빡치네.
아, 이게 미니언이 맞았어, 이를.
아니! 평타가 평 <laughs> 이럴 수가.
아,
일단 베일에 빠졌어요.
아, 까비, 지성.
이만 끝내자.
빡치네.
안 죽어, 안 죽어.
어딜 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빗나가지 않.
아, 미쳤고.
아, 좋아요.
레오나 그냥 몸통 박치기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 강타 쓸라는 것 같은데?
장 이제리야.
없으니까 쭉 밀면 될 것 같아 이거.
이 인물들은 증거로 없어요.
아, 까비.
이거 라인 건들지 말고 가자. 아, 이거. 터, 터치, 터치, 어.
망설이지
네, 너무 늦게 들었어요. 이거 밀고 가려고 그랬죠 그냥.
응.
잘들 하고 있어. 금방 올게.
우와, 벌써 템 뽑았네?
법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순 없죠.
그건 안 되겠는데.
제 총도 마찬가지고요.
다 오셔도 됩니다.
보통 계속 위쪽. bottom 씨에스 두 배.
대중을 보호할 수 없는 법은 그저 무용지물일 뿐이죠.
오.
우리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꼼짝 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잡았고 그냥. 뭐야 이거.
제압되었습니다.
오우,
안타깝게 됐네.
어? <laughs> 팔까지 빼준다고 이거를?
어떻게 왔지?
와, 이걸 끌고 왜 뭐야.
와우. 응.
테리아, 저거, 저만 테리 안 보였나요?
아니, 나, 뭐, 난 봤지.
썩 물러나.
그럴만하다, 이런 생각은 했는데.
이거 테, 텔 콜도 보면 해주세요.
응, 네.
코- 코앞에 있어서 당연히 볼, 봤을 지. 응.
아, 피는 봤는데 테를 못 봤어요.
이거 먹어볼래? 와우! 제대로 시작해. 목표 조준.
당신이 전장을
백발백중.
어, 돈을 뺐는데?
어, 신드라 내려감.
지배하고 있습니다.
힘들어 내려가.
확인, 확인.
수갑이나 채우려던 건데.
들어와도 그냥 죽여 죽여 그냥. 이제 신, 신다 좀 잘 컸네.
음.
빵! 헤드샷.
아까 녹턴이랑 싸먹으면서 좀 잘 큼.
잡자.
언제나 명령 체계를 준수한다.
학생 중
아, 맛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당신의 전
잡았고. 아, 터졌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치고.
범죄는 흔하지만 로우는 드물죠. 범죄가 끊이질 않으니
없음,
뭐 이거?
차도 계속 마셔줘야지.
없음, 없음.
어, 그, 저, 어, 거기 더 안 가는 게 좋아요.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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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 간다.
네.
녹턴 없음, 녹턴 없음.
레오나도 올라가요. 이거 바로 용 이- 갔다가 용시야 보고 아마 안 칠 것 같긴 한데 저희가 바로 밑으로 올라갈게요.
필트오버의 애완견? 난 시민들을 위해 봉사할 뿐이라고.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여기 와드.
사소한 것 하나도 놓치지 않겠어. 정말 고마워요.
방금 방어막 썼나?
네, 썼어요. 방금 썼어요.
그래.
용 나왔습니다.
네. 상대 bottom 피 별로예요.
난 추격전이 좋더라.
저 시야만 잡아둘게요.
지루할 틈이 없군요.
단단하네.
그럼 그렇지.
레오나 집 갔을 수도.
어딜 가면
당신은 전설적.
어, 이거 욕 먹죠? 아, 우리 정글 없구나.
아, 가는 중,
좋아요.
용, 용 먹을까요?
가는 중.
저 레오나, 뭐, 리즈 죽었어요.
가는 중.
치고 있을게요.
녹턴 없음.
위치 확보.
나이스하고 십오 분의 이용.
녹턴 미아.
전령?
실수는 용납할 수 없어요.
그리고,
예, 흐이만 테리, 테리래요.
네.
전령 먹으면 우리 미드 나간다?
어.
추격에 일으켰어.
우리 나가.
그냥, 그냥 미드 막아도 돼.
네.
어, 녹턴. 녹턴 아래 무빙.
원칙대로 처리하죠.
괜찮습니다.
먹고 이제 빠지면 돼요.
전 나도 가는 중. 녹턴 궁은 있어.
저도 녹턴궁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굿.
우,
적 위치 확인.
이겼습니다. 까비.
어, 뭐야 이거.
캐틀. 노트레스 궁 썼어요?
서류 작업보단
아니 아니.
아.
너 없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걸 맞춰? 아, 안 돼?
어, 나 mana가 없어.
어, 저기 까비네.
나 빠집니다.
캐틀 궁? 아, 까비.
네.
캐틀 궁?
mana가 없어, mana가 없어.
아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죽였다. <laughs> 콩콩이 나이스.
어, 개 좋네.
수사를 시작하기 전에 증거부터 조사해야 하는 법이죠.
상대 스펠 빠진 거 본 거 있나요?
못, 난 못 봤는데?
오케이. 저, 저도 엄, 못, 못 봐가지고.
어, 노틸 궁만 봄.
에이딩 이슈.
난 언제나 승리를 겨냥해요.
노틸 궁만 봤음.
빗나가는 법이 없죠.
노틸 궁 신드라 궁 빠졌어요.
적 확인. 하지 않아.
아, 안 닿네.
아,
어, 굉장히 건방지네. 약이 확 오르네.
제가 놓친다고요?
오케이, 여기 있음.
절대 그럴 리 없.
아니, 올라왔네. 얘 들어오더라.
신드라가 안 보임? 아, 신드라 bottom.
까비.
오, 노, 요, 노, 노틸 있어, 미드.
조사해보도록 하죠.
노틸 여기.
잘못 들었.
녹턴 갔음. 녹턴 미야.
이거 깨, 깨, 깨 먹자, 깨.
할 거면 top, top 해도 되고요.
잘,
남들이 하지 않는 일을 하는 게 제
아니, 요거 해도 될 것 같은데?
녹턴 탑텔.
일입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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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주.
또 까먹으러 가는 중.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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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 둘, 둘.
어, 나 빠졌음, 빠졌음. 녹턴 궁 조심.
용의자와 교전 중.
녹턴 위에 있다.
녹턴 갔음, 녹턴 갔음. 나 빠졌음.
네.
안 싸우는 게 좋아.
네네네.
네, 노틸. 노틸 도돈지 여기.
우리 용 일 분이라서 정비 빨리 해야 됨.
잘들 하고 있어. 금방.
네, 집 갔다 갈게요.
음,
녹턴 텔 있나?
음, 녹턴 텔 없어.
뭐야?
대신 궁이 있어.
오케이.
녹턴 텔이 지금 삼 분? 삼 분 남았으니까 빨리 호다닥 용 치면은.
한번.
음,
네.
작은 단서 하나로 사건을 해결하기도 하죠.
바로 용, 용샷 잡으면서 미드 라인 밀면서 가죠.
탑은 부서질 것 같긴 해.
훌륭했어.
배리어 빠지고 이제 룩스 뺐었어요.
이, 그럼 나 그냥 탑 한다.
뭐, 결국 이렇게 됐네요.
네, 그 바로 그 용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녹턴 빠진 사이에 나 탑 밀게 그냥.
네.
네네네.
이거 아타칸까지도 가능한가?
어, 그럴 거면 내가 붙어줬어야 됐는데. 아타칸 생각은 안.
일단 용, 용만
저는 용부터.
용만 빠르게 고.
음.
용만, 용만, 용만.
무법자는 용서할 수 없어요.
왜냐면 정글이 그래도 있기 때문에.
녹턴이 탑으로 온다면,
어, 노틸 했어요. <laughs>
오케이.
아래.
어, 이거 노틸, 노틸?
꼼짝 마.
둘 다 있긴 한데.
녹턴 얼심,
걔네 거기 두 명이야.
아이고, 죽었네.
어떤 상황에서도 훌륭한 수사관을 침착한 요정이에요.
녹턴 미야.
야, 이거 라인만, 라인만 그러면.
신드라 노플.
음, 녹턴 궁, 궁거리 있을 것 같.
이러면 요거 먹을까? 아타칸 먹을까?
어, 아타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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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판단.
봉사하러 온 게 아니에요. 지키려고 온 거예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정말 강하구만.
범죄가 끊이질 않으니 계속 마셔줘야지.
아, 스무스하게.
요거만 막으면 돼.
네. 어제 탑 일 차랑 용 저거 아타칸 교환한 거라.
음.
야, 결국 뒷기가 이겼네.
응. 아까 거기에서 그 누구냐?
바짝 추적 중.
뭐 하나 집어 던지면서 몰아쳤어.
용 먹은 스노우볼.
내가 여기까지 싹 챙겨가겠다.
오케이.
어? 다 못 챙겨갔네?
훌륭한 경험한다.
어, 딱 빨리 나온 것도 뭐 세면 비율이 뺐으면.
어, 노트 궁 빠짐.
뭐야, 너들 궁 어디다 쓴 거야?
저한테.
우선 글로 합류해보는 중.
학살
캐틀 붙어줘야 될 듯.
아, 좋았죠?
붙어줘야 될 듯.
어, 나
녹턴 궁도 있어서, 어.
법의 사정거리를 벗.
어, 뺄게요.
캐틀 로, 아, 네, 녹탄 궁 오케이.
백발백중.
오케이. 오브젝트가 없어서 뭐 라인 밀죠.
우선 붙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괜찮아.
전장의 지배자.
진정한 전문가는 주변의 모든 걸 살피는
좁은 좁은 공간 무리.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덫은 신경 쓰지 마.
시간만 끌어주면 될 것 같아. 지금 저기 bottom 미는
응.
네, bottom 밀고 있어서.
중이니까. 오, 오,
법앞에서
아,
시간을, 시간을 끌지 못했습니다.
떼야.
어, 스미마센.
나한테 쓰면은 미카엘 있었는데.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지셨어요?
미카엘 방스 그렇습니까?
알겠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노마나예요. 곧. 무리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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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리노.
무리 안 하고, 무리 안 하고 잡으면 돼.
여기까지 여기까지.
용, 용 나와요, 용.
네,
응.
네.
캐틀 나올 때까지, 캐틀 나와서 용 가야 돼요.
제목을 더 추가해야겠군요.
어, 아, 나 아이템 하나 실수로 잘못 팔았는데, 이즈, 이즈한테 궁 맞아가지고, 어,
예?
아, 치즈.
하지만
승리.
좋아요.
제제.
아,